다시 태양은 떠올랐습니다.
저녁 되면 갑작스럽게 기후가 뚝 떨어지거든요. 근데 어제 텐트 안에서 침낭에서 잤는데도 많이 추웠어요. 오늘은 어제 저녁에 고생한 만큼 보상을 받아야 될 텐데.
간밤의 추위가 녹아내리는 시간. 수온이 오르기 시작하는 아침 피딩 타임을 놓칠 수 없죠. 차에서 내려 포인트 진입까지 약 이백 미터의 험한 비탈길을 지나야 하는 상황. 아침부터 체력 소모가 엄청납니다. 힘들게 진입한 만큼 포인트 여건이 좋을지 궁금한데, 그런데 또 아차 싶은 광경이 벌어집니다. 맑은 강물을 먹기 위해 강가로 우르르 나온 양떼들. 녀석들이 소란을 피우는 한 타이멘이 먹이 활동을 할 리 없죠. 힘들게 내려왔던 길을 다시 오르는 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침 피딩 타임은 과감히 포기하고 베이스 캠프로 돌아갑니다.
정말 피곤합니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낚시를 또 해야 재밌는 낚시죠. 이렇게 하다가 타이멘 한 마리 잡으면 그때는 기분은 뭐 말할 수가 없죠.
잠시 지친 몸을 달래기 위해 원주민 마을에 들렀습니다.
몽골 분들이 되게 그 좋은 게 뭐냐면 우리 옛날하고 똑같아요. 밖에서 오는 손님이 오면 이렇게 자기 이제 와서 차 마시고 가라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잠시 지금 쉬고 이분들하고 담소 나누고 있는 중이에요. 네.
반가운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오랫동안 강 관리자로 일했던 원주민에게 타이멘에 관한 새로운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За тэгээ манай энэ бол одоо энэ мөрөн талыг тулын багийнхан гэдэг. Дээр үеэсээ тул алж иддэг, загас их иддэг юм. Тэгээ тэр чухам метрийг мэдэхгүй зүгээр ингээд нэг үсрээл дээр нь гарч чадалгүй яхад л наан нь хүн сэрээдэж алдаг байсан.
이곳 무릉 지역에 넘쳐나던 타이멘. 별도의 낚시 기술 없이도 쉽게 빅 타이멘을 잡을 수 있었던 포인트. 현재 상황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먼 길을 달려 해당 지역에 도착했지만 상황이 좋지 못합니다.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밤추위가 혹독했던 탓에 포인트 곳곳에 살얼음이 낀 상황. 더 이상 지체할 필요 없이 다른 포인트를 찾아가야겠죠. 고심 끝에 처음 낚시했던 곳을 다시 찾아온 꾼.
타이멘이 붙으면 아마 여기서 붙어서, 근데 되게 그 보면 여기 보면 모래 뻔하고 섞인 게 이렇게 턱이 이렇게 있어요. 아마 타이멘이 여기 위에 올라가서 좀 따뜻한 느낌 뭐 휴식을 취하다가 인기치기 있으면 싹 들어갔다가 다시 싹 나오는 아마 그런 상황 같아요, 우리가.
타이멘의 습성상 배가 고프지 않아도 자신의 영역을 침범해올 경우 거침없이 공격하기 마련. 바로 그 타이멘의 영역이 될 만한 지점을 찾아 루어를 던져놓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생각보다 일찍 찾아온 입질. 투르의 추측대로 열목어가 맞을까? 하지만 고맙게도 주인공은 타이멘입니다.
파워 좋다. 타이멘의 파워는 정말 좋아요.
성질을 부리듯 강하게 바늘털이를 하는 타이멘. 꽤 위협적입니다. 크기가 작은 게 아쉽지만 뿌듯합니다.
이게 타이멘입니다. 타이멘은 작으나 크나 역시 타이멘이에요. 그 힘은 장난이 아닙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 타이멘.
건강하고 아름다운 색을 지닌 후추 타이멘. 강인함의 상징 그 자체입니다.
이 몽골에 있는 후추 타이멘은 크기가 이 미터까지 커요. 어, 커. 이래 크기 때문에 아우 장난입니다. 몸무게는 뭐 최고 많이 나가는 게 백 킬로그램까지 나간다고는 하는데 아직까지 뭐 그렇게 보, 뭐 잡아서 이렇게 백 킬로그램 넘어간다는 걸 아직 보지 못해서.
꾼이 원하는 것은 몬스터급 타이멘. 방해꾼들이 몇 보이지만 기회를 잡은 듯 낚시에만 집중합니다.
와, 이 소도 깊고 진짜 대박이다. 여기 포인트. 이런데 타이멘에서 타이멘이 없으면 진짜 몽골 타이멘 없는 거다 이거. 야, 이런 데서 큰 게 나와줘야 되는데.
거대한 미터급 타이멘이 이곳 어딘가에 존재하고 있을까? 채비도 부지런히 바꿔가며 탐색을 이어갑니다. 투르에게 심상찮은 입질이 왔습니다.
사이즈 커. Big size. Big size. 어? 일 미터. 와우. 미터 미터 넘네.
오랫동안 꿈꿔온 미터급 타이멘. 그림자만 봐도 육중합니다. 드디어 몬스터피쉬의 실체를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된 걸까? 하지만 쉽게 제압이 안 됩니다.
끄집네, 끄집네. 됐어.
거구인 투르도 빅타이멘을 상대하기 쉽지 않습니다.
와. 지어.
얼마나 더 실랑이를 벌여야 녀석이 지칠까. 행여 다 잡은 타이멘을 놓칠까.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제압해 나갑니다. 끝까지 거칠게 저항하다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는 타이멘.
오, 대박.
쉽게 승복하지 않는 것이 역시 타이멘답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와우!
그동안 오랫동안 꿈꿔왔던 순간이 현실이 됐습니다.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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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타이멘의 몸집은 무려 일 미터 십 센티미터.
와! <laughs> 진짜 대박입니다. 오자마자 제가 그랬잖아요. 야, 이 진짜 이 포인트에서 안 나와주면 이거는 진짜 이거 포인트 아니라고 했는데 나와주잖아요. 내려가자마자 팍 잡았는데 어디 잡은 거야? 같은 거 없었네? 같은 거. <laughs> 고마워. 아, 아, 내가 아까 지금 저 웜 채비를 했는데 그 채비를 하니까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모양이에요. 그 저보고, 저보고 저 채비를 해달래요. 그래서 제가 채비를 해줬거든요. 해주자마자 나는 못 잡고 자기가 본인이 잡았어.
정확히 포인트를 읽어낸 투루와 현재 딱 맞는 채비를 꾸린 정명화의 합작품. 빅몬스터 타이멘을 낚은 영광은 오롯이 두 사람의 몫입니다.
야, 어떻게 됐거나 기분은 정말로 내가 잡은 그 이상으로 기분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몽골에 와서 빅 타이멘을 봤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번 여행에 빅 몬스터를 찾아서 임무 완수했습니다. <laughs>
칭기즈칸 나라의 거대한 포식자. 거칠 것 없는 용맹함으로 촐루트강을 정복해온 타이멘. 낚시인들이 오래 꿈꿔온 빅몬스터 그 자체입니다.